오늘 시간에는 예레미야 그 아홉 번째 시간으로 내 앞에서 떨지 아니하겠느냐라는 제목을 가지고 본문 말씀인 예레미야 오 장 이십이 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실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토요일 어, 새벽 예배 때는 항상 예레미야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서는 유다가 남유다가 망하기 사십 년 동안 이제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신 말씀을 기록한 것이 바로 예레미야서인 것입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책망하시고 회개를 촉구하시며 심판이 임박하였다 하는 것을 알리는 메시지를 우리는 계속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아시다시피 우리 마지막 세대를 살고 있는 우리 크리스찬들에게도 동일한 말씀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때가 되었다, 심판이 가까웠다 말씀하시는 것이고, 그러므로 우리는 회개해야 된다, 하나님께 돌아와야 한다는 말씀을 동일하게 주시는 것입니다. 이 현대 크리스찬들에게, 현대 교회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안타깝게도 멸망 직전의 남유다의 모습과 현대교회의 모습은 너무도 흡사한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살펴볼 이, 어, 망해져 가고 있는 그 징조, 어, 정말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지 못한 모습 중에 가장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여긴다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 그분 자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 경외하지 않는 것이 문제지만 그와 동시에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태도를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도 정말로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말씀도 정말 우습게 여기는 듯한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주일 예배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이 주일 예배 때 선포하는 이 설교 말씀은 우리 종교개혁으로부터 우리 믿음의 선조들은, 청교도들과 믿음의 선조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었어요. 하나님께 직접 주시는 말씀으로 듣고 그것에 순종하며 그것을 붙잡고 일주일간 살아가며 지키며 살아갔던 것입니다. 그것이 어, 어, 우리 교회의 전통이고 한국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교회도 그런 놀라운 청교도와 이런 어, 이, 이 개혁주의 장로교회의 이 전통에 의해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 선포가 너무나 귀중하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그대로 아멘하며 일주일 동안 살아갔던, 치열하게 그 말씀을 지키려고 살아갔던 그런 삶을 살아갔던 것이 우리 한국교회이고 그거, 그것이 바로 부흥의 증거이고 열매인 것입니다. 그런 놀라운 역사가 한국교회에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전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무슨 말씀을 주실까 하고 기대하며 기다리며 말씀을 주시면 아멘하고 화답하며 그 말씀을 실천하려고 노력하며 살았지만, 지금은 마치 목회자 개인이 좋은 인생의 레슨을 말씀을 줄 때 아, 이것을 내가 아멘으로 받을지 안 받을지는 내가 결정하는 것 같고, 내가 은혜 받을지 안 받을지 결정하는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어, 설교의 권위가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말씀의 권위가 떨어져 있는 것입니다. 마치 어, 인간이 말하고 인간이 듣는 듯한 어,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우리 인간들이 듣는 것입니다. 이것이 설교의 본질인 것입니다. 이 설교의 강단의 권위가 이 현대교회에 회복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어, 이, 이 책망하심에 우리는 자유로울 수 없다는 걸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정말로 설교 시간에 하나님께서 메시지를 주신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우리가 생각해봐서 이게 하나님 메시지인가 아닌가 생각하면서 어, 나한테 은혜가 되니까 하나님 말씀이고, 아니면은 내가 별로 상관없는 말씀이니까 안 듣고, 이렇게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습관을 어, 가지게 된다면 하나님의 메시지가 선포돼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여길 수 있는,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어, 이런 상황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 이 마지막 시대에 교회에 회복되어야 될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권위이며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목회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마치 자기가 연구해서 발표하는 것 같이 그렇게 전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자기 생각을 넣어서 그렇게 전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받아서 있는 그대로 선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강단의 설교의 권위가 회복될 수 있는 것입니다. 뿐 아니라 성도들도 이제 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어, 정말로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흔들지 말고 어떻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 실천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만약 우리 새믿음 장로교회 강단의 말씀의 권위가 회복되고 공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성도들의 태도가 준비된다면 하나님께서는 놀란 일들을 이 새믿음 장로교회를 통해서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살펴본 말씀부터 읽겠습니다. 예레미야 오 장 십일 절로 십삼 절 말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의 집과 유다의 집이 내게 심히 반역하였느니라. 그들이 여호와를 인정하지 아니하며 말하기를 여호와께서는 계시지 아니하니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할 것이요 우리가 칼과 기근을 보지 아니할 것이며 선지자들은 바람이라 말씀이 그들의 속에 있지 아니한즉 그같이 그들이 당하리라 하느니라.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니까 하나님의 말씀도 우습게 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돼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그 상황이 남유다의 망하기 직전에, 멸망하기 직전에 남유다 가운데 있었던 일인 것입니다. 마지막 세대의 교회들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되 이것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여기는 그 상황이 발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십사 절 말씀, 그러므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이 말을 하였은즉 볼지어다 내가 네 입에 있는 나의 말을 불이 되게 하고 이 백성을 나무가 되게 하여 불사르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너희가 우습게 들었던 선지자의 선포, 이 말씀을 내가 진짜 그 있는 그대로 나는 행하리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심판의 메시지가 선포됐는데 예레미야를 통해서 엄청난 심판의 메시지가 선포되었는데 이것을 어, 우습게 여겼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말씀이 진짜가 되는 엄청난 심판이 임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 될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습게 여겼던 그 말씀이 불이 되어서 너를 불잘라버릴 것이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은 십오 절부터 읽겠습니다. 예레미야 오 장 십오 절로 십육 절 말씀. 여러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집이여 집이여 보라, 내가 한 나라를 먼 곳에서 너희에게로 오게 하리니 곧 강하고 오랜 민족이라. 그 나라 말을 네가 알지 못하며 그 말을 네가 깨닫지 못하느니라. 그 화살통은 열린 무덤이요 그 사람들은 다 용사라. 하나님께서 그래서 이제 약속하신 대로 심판을 내리시겠다고 말씀하시는데 그 심판이 어디부터 옵니까? 저 북방에서부터 옵니다. 바벨론을 보내시겠다 말씀하는 것입니다. 바벨론을 통해서 너희를 심판하겠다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강하고 오랜 민족이고 그들은 그의 화살통은 열린 무덤이요 그 사람들은 다 용사라 말씀하는 것입니다. 심판이 이제 다가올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이 그들이 네 자녀들이 먹을 추수 곡물과 양식을 먹으며 네 양떼와 소떼를 먹으며 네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열매를 먹으며 네가 믿는 견고한 성들을 칼로 파멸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도 내가 너희를 진멸하지는 아니하리라. 이 모든 것을 다 앗아가며 자녀들도 앗아가며 모든 곡물들을 다 앗아가며 모든 것을 다 망쳐버리고 심지어는 성전까지도 다 파괴하는 이런 엄청난 역사가 일어나지만 그러나 내가 너희를 진멸하지는 아니하리라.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징계를 내리시는 것은 그들을 완전히 멸망시키기 위함이 아니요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그들 중에 남은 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징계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함임을 믿습니다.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을 내리시고 징계를 내리실 그런 상황이 발생할 것입니다. 캘리포니아 보니까 산불이 일어났는데 최악의 산불이라고 얘기하는데 제가 아는 목사님도 엄청나게 두려워하시더라고요. 엄청나게 큰 산불이 일어났습니다. 뭐 이제 지진 소식도 들리고 뭐 난리가 났습니다.
이제 이 마지막 때에 점점 더 큰 자연 재해가 일어날 것이고 어, 정말 사회는 혼란으로 치달을 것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어, 이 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래도 내가 너희를 진멸하지는 아니하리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아직도 마지막 때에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부흥의 놀라운 기회를 주셔서 교회들을 살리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그때도 지나가는 것입니다. 만물의 마지막은 가까이 왔습니다. 그때 모든 것이 다 떠나가며 모든 것이 다 끝나버리는 그 상황이 오는 것입니다. 십구 절 말씀, 그들이 만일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느냐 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여호와를 버리고 너희 땅에서 이방 신들을 섬겼은즉 이와 같이 너희 것이 아닌 땅에서 이방인들을 섬기리라 하라. 왜 이런 일이 발생했는가? 이것은 하나님께서 성격이 모나셔서 또는 괴팍하셔서 괴롭히기 좋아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너희 땅에서 이방 신들을 섬겼은즉 이와 같이 너희 것이 아닌 땅에서 너희들이 이제 이 결과로 이방인들을 섬기리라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죄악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죄악 때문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요 이방 신들을 섬기고 사랑하는 죄인 것입니다. 현대 크리스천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죄악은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하나님만을 의지, 의지하고 어, 하나님만을 추구하는 것에서 벗어나서 이제 세상 것이 자꾸만 눈에 들어오고 세상의 방법과 세상의 재물과 세상의 즐거운 것들을 더 사랑하고 섬기고 세상의 방법들 이런 것들을 더 추구했던 이런 모든 것들, 그래 네가 세상이 그렇게 좋아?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럼 가서 세상에서 한번 굴러봐 하는 것입니다. 탕자가 아버지의 품을 떠나서 어, 그렇게 싫다고 싫다고 해서 세상으로 떠났을 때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그래? 세상이 그렇게 좋아? 한번 굴러봐. 그 세상에 나가면 탕자가 뭐가 됩니까? 그래서 떵떵거리면 세상의 일부분으로 잘 살 수 있겠습니까? 아닙니다. 세상에서 노예가 돼버리는 거예요. 돼지치는 노예가 돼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너가 세상이 그렇게 좋아? 교회들에게 말씀하십니다. 크리스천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세상이 그렇게 좋아? 그럼 세상 가면 나가봐. 세상 나가면 거기서 우리는 종노릇 하게 되는 것입니다. 거기서 우리는 끌려다니는 것입니다. 다 착취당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현대교회의 현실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유혹과 세상과 타협하는 이 문제, 이것이 전 세대 어, 어, 이 크리스천들의 문제였고 지금 작금의 한국 교회의 문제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셨는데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이 점점 좋아져가지고 자꾸만 세상에 타협하려고 하고 교회 부흥이라는 이름으로 자꾸만 세상을 들어오려고 하고 하나님 말씀의 그 순수한 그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고 자꾸만 세상을 구하는 그런 교회들이 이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너희가 여호와를 버리고 너희 땅에서 이방신들을 섬겼은즉 세상이 그렇게 좋아? 그러면 세상 가서 한번 불러봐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바탕으로 세워진 이 대한민국이 세상을 따라가고 세상의 방법을 따라가고 좋은 것이 좋은 것이 좋은 것이라고 타협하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 그게 그렇게 좋아? 그래 한번 누려봐 하면서 이 공산주의의 이 노예로서 살아봐라 한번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정말 우리는 정신 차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돌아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어디에 와 있는지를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버렸는지, 우리가 무엇을 또 쫓아가고 있었는지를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을 쫓아갔다면 이제 반대해야 됩니다. 세상을 버리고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십 절로 이십일 절 말씀. 너는 이를 야곱 집에 선포하며 유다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어리석고 지각이 없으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이여 이를 들을지어다. 하나님, 이 하나님의 교회에게, 크리스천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선포하라고 말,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어리석고 지각이 없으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이여 이를 들을지어다. 그러면서 오늘 본 말씀이 이어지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 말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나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내 앞에서 떨지 아니하겠느냐? 내가 모래를 두어 바다의 한계를 삼되 그것으로 영원한 한계를 삼고 지나치지 못하게 하였으므로 파도가 거세게 이나 그것을 이기지 못하며 뛰노나 그것을 넘지 못하겠느냐? 너희가 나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내 앞에서 떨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문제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마음으로 돌아와야 된다고 말씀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을 읽어보면 그러나 너희 백성은 배반하며 반역하는 마음이 있어서 이미 배반하고 갔으며 또 너희 마음으로 우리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를 따라 주시며 우리를 위하여 추수 기한을 정하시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자 말하지도 아니하니. 우리는 이미 배반하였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살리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 당연하게 생각하고 우리가 뭔가 잘나서 농사를 잘 짓는 것처럼 착각하고 사는 것입니다. 추수기한을 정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셨고 이 햇빛과 모든 바람과 비와 이 모든 것을 주신 것도 하나님이셨는데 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우리가 잘나서 농사 잘, 잘 짓는 것처럼 그렇게 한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한국을 살려주셨어요. 어, 정말 위대한 지도자들, 뭐 이승만 대통령 같은 분들 보내주시고, 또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박정희 대통령 같은 분들 보내주시고, 이거는 전 세계에 정말 전무후무한 엄청난 은혜인데, 이런 것들을 잊어버리고 정말 우리가 잘나서 그런 것처럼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세상, 세상의 선진국이 되기 위해서 나는 더, 더 세상적으로 노력하고 이런 나라가 되었으니 어찌 하나님께서 가만히 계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면 반드시 책책을 드셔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배반한 것입니다. 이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밖에 없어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를 인정하고 돌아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들이 깨어야 됩니다. 이 시대 교회들이 깨어서 부르짖어야 하는 것입니다. 정말 이 시국에 교회들이 깨어서 부르짖지 않으면 누가 부르짖습니까? 하나님 앞에 중보 회개 기도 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 너희 허물이 이런 이러한 일들을 물리쳤고 너희 죄가 너희로부터 좋은 것을 막았느니라. 내 백성 가운데 악인이 있어서 새 사냥꾼이 매복함같이 지키며 덫을 놓아 사람을 잡으며, 그래서 이 죄악 때문에 이런 일들이 발생했고 백성들 가운데 악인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렇게 착취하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이렇게 올무를 놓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 말씀, 새장에 새들이 가득함같이 너희 집들에 속임이 가득하도다. 그러므로 너희가 번창하고 거부가 되어 살찌고 윤택하며 곧 또 행위가 심히 악하여 자기 이익을 얻으려고 송사 곧 고아의 송사를 공정하게 하지 아니하며 빈민의 재판을 공정하게 하-, 판결하지 아니하니 내가 이 일에 대하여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 같은 나라에 보복하지 아니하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한마디로 말해서 정의가 이루어지지 않는 사회인 것입니다. 우리 한국 사회가 또 보면 경제적으로 너무나 부흥하고 너무나 잘 살고 있는데 우리가 가난할 때 그 버릇을 못 버렸어요. 너무나 아까운 거예요. 돈이 아깝고 가난한 자를 돌보는 것이 너무나 인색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재물을 주시는 이유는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라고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나누라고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나, 나같이 돈을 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다 나눠줘야 모두가 다 먹고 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돈을 더 주시는 것인데, 나한테 돈을 더 주시는 것은 내가 더 잘 살라고 더 누리라고 주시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나 혼자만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분위기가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벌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셨는데 그 은혜를 가지고 내 혼자 잘 먹고 잘 살면 그건 하나님의 나라의 법칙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법칙은 정말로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되 그 은혜를 나눠주는 것입니다. 은혜가 흘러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두가 다 잘 하나님 나라에서 기쁘게 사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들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교회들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많은 사람들이 오고 또 교회가 어, 커지고 이러면 교회 헌금도 많이 들어오고 그거 갖고 우리가 뭐 하고 있는가? 정말 하나님께서 전 세계에 죽어가는 자들을 교회를 통해서 먹여 살리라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정말 전 세계 선교지에 나가면 정말로 불쌍한 사람들 많고 그들은 어떻게 사는지 정말 눈 뜨고 볼 수가 없는데 아, 교회들은 나 몰라라 하고 나는 더 편안한 그런 교회 예배를 드리고 이러면서 살고 있는 우리 모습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뭔가 잘못됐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모습과 달라요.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과 같은 모습입니다. 가난한 자들을 섬기고 가난한 자들에게 임하고 그들을 먹이고 그들을 치유하는 것이 예수님의 사역 아니었습니까? 이 교회가 예수님을 닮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일들이 교회들 가운데 일어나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이 놀라운 정의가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지 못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징계하시는 것입니다. 그러지 못했을 때 나라들을 징계하시고 우리 개개인의 삶을 징계하시는 것입니다. 삼십 절 삼십일 절 말씀, 이 땅에 무섭고 놀라운 일이 있도다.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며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기니 마지막에는 너희가 어찌하려느냐. 이 엄청난 말씀인 것입니다. 이렇게 다 무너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무너지니까 모든 사회 질서가 무너지고 정의가 무너지고 어, 이렇게 착취당하는 이런 엄청난 사회가 되었는데 백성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그것을 좋게 여긴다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할까라는 것입니다. 바꾸셔야 되는 줄 믿습니다. 깨우셔야 되는 줄 믿습니다. 백성들을 깨워서 지금 우리가 어디에 와 있는지를 보여주셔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징계를 통해 하나님께서 이런 역사를 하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이 무너지고 이런 징계를 통해서 이런 것들을 배우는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도 징계로 배우시, 배우고 있는 줄 믿습니다. 깨어나고 있는 줄 믿습니다. 놀랐어요. 이 탄핵 반대 집회에 보니까 젊은이들이 깨어나가지고 수많은 젊은이들이 모여서 그렇게 외치고 있어요. 이제 젊은이들이 깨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우리가 어디에 와 있었는가, 얼마나 착취당하고 있었는가, 얼마나 우리가 잘못되고 있었는지를 이제 하나님께서 깨우셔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 때를 놓치지 말길 바랍니다. 교회들이 일어서길 바랍니다. 간절히 하나님을 부르짖길 원합니다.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본 말씀을 돌아갑니다. 이십이 절 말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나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내 앞에서 떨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떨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회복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정말로 심판하실 분이시는 것을 아십니까? 열왕기하 이십오 장 팔 절 십 절 말씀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 예레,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셨던 그 말씀이 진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열아홉째 해 오월 칠일에 바벨론 왕의 신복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불사르고 예루살렘의 모든 집을 귀인의 집까지 불살랐으며 시위대장에게 속한 갈대아 온 군대가 예루살렘 주변의 성벽을 헐었으며. 심판의 때는 임합니다. 하나님의 징계는 오는 것입니다. 한다면 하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마냥 좋으셔서 마냥 미루실 것 같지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때는 반드시 옵니다. 노아의 홍수 때 홍수는 내렸습니다. 방주를 지으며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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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년 이상 지으면서 사람들이 아우 비가 오냐고 오냐고 이러면서 아무리 의심했어도 그때는 오는 것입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불태우실 때 사위들은 믿지를 않았습니다. 이렇게 잘만 살고 있는데 무슨 소돔과 고모라가 망하냐고. 그러나 소돔과 고모라의 불은 떨어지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이 성전이 망하겠냐고, 성전이 무너지겠냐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얘기했지만 그날은 오는 것입니다. 성전이 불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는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시는 분이십니다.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을 두려워하십시오. 누구를 두려워하겠습니까? 내, 내가 해봤자 나를 죽일 수 있는 그 사람들을 두려워하겠습니까? 아니면 죽인 후에 그 영혼을 어, 영원한 지옥불에 던질 그 자를 두려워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십시오. 세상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다시 본문 말씀 돌아갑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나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내 앞에서 떨지 아니하겠느냐? 내가 모래를 두어 바다의 한계를 삼되 그것으로 영원한 한계를 삼고 지나치지 못하게 하였으므로 파도가 거세게 이나 그것을 이기지 못하며 뛰노나 그것을 넘지 못하느니라. 이것은 바다, 물이 바다에 머물러 있는 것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 당연한 것이 우리는 느껴지지만 뭐 과학적으로 당연하죠. 인류, 인력의 법칙 뭐 이러면서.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이 엄청난 해일이 일고 어, 폭풍과 flood가 일고 막 다 물이 뛰어 미쳐서 날뛰는 그런 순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 살고 있는 이, 이, 이곳에도 막 물이 막 흘러 넘치고 홍수가 나고 막 이러는데 결국은 또 얼마 있으면 또 물러가요, 물이. 이렇게 한계를 정해놓으셨기 때문에 물은 원래 있던 곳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물은 사실은 어둠의 사탄의 세력을 상징하는데 그것이 우리를 집어삼킬 때 다가오더라도 결국은 물러가게 돼 있는 거예요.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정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그 한계에서 움직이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은 만물의 주관자는 바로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온 세상의 어둠의 세력들도 그렇게 날뛰고 있지만 결국은 그것들도 하나님의 한계 안에서 날뛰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욥기 일 장 십이 절과 이 장 육 절 말씀 읽어보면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의 소유물을 다 네 손에 맡긴노라. 다만 그의 몸에는 네 손을 대지 말지니라. 사탄이 곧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니라. 이 장 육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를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생명은 해하지 말지니라. 누가 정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정하시는 것입니다. 어둠의 세력이 날뛴달지라도 세상의 세력이 그렇게 날뛰고 자기 기고만장하여서 자기들이 모든 걸 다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날뛸지라도 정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누구를 두려워해야 합니까? 세상을 두려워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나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내 앞에서 떨지 아니하겠느냐? 내가 모래를 두어 바다의 한계를 삼되 그것으로 영원한 한계를 삼고 지나치지 못하게 하였으므로 파도가 거세게 일어나 그것을 이기지 못하며 뛰어나 그것을 넘지 못하느니라. 그런데 우리는 누구를 두려워합니까? 세상을 두려워하고 인간들을 두려워합니다. 이것이 바로 사탄의 전략입니다. 사탄의 전략은 우리의 두려움을 자극해가지고 자기가 우리를 컨트롤하고 조종하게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아직 오지도 않았는데 그것을 현재로 우리가 미리 앞당겨서 걱정해서 만드는 것이 사탄의 전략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탄은 우리를 조종하기 위해서 너무나 많은 것을 두렵게 만듭니다. 이 두려움이라는 이 감정 때문에 우리는 너무나 많이 사탄에게 끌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돈도 두렵고 돈이 없을까 봐, 건강도 두렵고 인간관계도 두렵고 사람들에게 욕먹는 것도 두렵고 내 명성이 땅에 떨어질까 봐도 두렵고, 이렇게 두려움으로 우리를 사로잡아서 고분고분 자신의 말을 잘 듣는 노예로 만드는 것이 바로 이 세대 사탄의 전략인 것입니다. 그러나 더 이상 우리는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더 이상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분은 단 한 분, 오직 하나님밖에 없음을 이 시간 선포합니다. 하나님만을 두려워하십시오. 그분 앞에 떠십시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을 두려워하는 자, 하나님께서 우습게 여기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허락이 없이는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어둠의 세력들도 어찌할 수 없는 것입니다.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해야 합니다. 그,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실 때 이것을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보시지 않았습니까? 예루살렘 성이 회파되는 것입니다. 멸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여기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심각하게 받아들여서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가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본 자, 하나님께서 그들을 우습게 여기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며 받아들이며 순종하는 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하나님의 자녀로 어, 어, 새가 암탉이 병아리를 품듯이 품어주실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만을 경외할 때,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누구를 두려워하겠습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십시오.
아멘.
세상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십시오. 심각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시고 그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이 이루어질 때까지 끝까지 경주하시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또한 이 새믿음 장로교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